호킹스 떴어? 호킹스 에반데? 야, 맵에 호킹스가 왜 뜨냐? 직처? 야, 아주 그냥 죽여줘요. 이런 씨야. 호킹스? The game is over. Holy shit. Motherfucker. 어우씨. 저 지나간 거 봤다. 덕구? Holy shit, 덕구? 호킹스의 덕구라고? 아, 돌아버리겠네. 야, 발전기 하나도, 하나도 못 만진 게 싫어하냐, 그 와중에 나는? 발전기 빨리 만져야 돼, 호킹스. 같이 돌리자. 같이 돌리자. 얘들아, 같이 돌리자. 이 층에 그거 돌려야 돼. 이 층에 혼자 발전기 돌려야 돼, 저거. 저 발전기 제일 힘들어. 저기서 어? 무슨 토템이지? 루인 있었어? 일단 루인 없앤 게 너무 커. 너무 좋아, 이 판. 이 판에 루인 찾기가 무슨 하늘의 별 따기야, 그게. 이 층 가야 돼, 나는. 이 층 발전기 돌려야 돼. 치료 끝났고. 저 억울하네. 일단 알아보고. 한 대 맞았고. 어, 뭐야! 뭐야! 아니, 이거 썼어, 판자를? 누가 이렇게 판자를 많이 써? 와, 연속 판자를. 야, 모르겠네. 돼지퍽이 있고, 루인 있고. 일단 동지감 들었으니까 보일 거야. 동지감. 동지감. 그리고 발로 사려면 갔다. 멀리 갔다. 와, 니 판자를, 나 이게 판자 무조건 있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요 판자를 바로 써버린 거는 좀 상상도 못했지, 나는. 와, 이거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 아니, 칼치다 이 새끼야. 대하를 있는데 왜 대하를 안 쓰겠어 내가. 아 씨발 이건 너 뭐야? 아니! 하... 아, 나 진짜 호킨스 너무 싫어. 얘들아, 왜 발전기 왜 이렇게 느려? 얘들아, 내가 하나 같이 돌렸고 나머지 하나. 아, 너무 느려 얘들아. 대신 걸, 아 진짜 커버란 거 일도 없어 우리 팀은. 아, 커버하지 말거 입히고. 아, 커버가 해준 게 내가 너무 컸다. 너무 크다. 커버를 하지 말았어야 했어 내가. 씨. 아, 캠핑까지 한다 이제. 동지감 들어갔고. 오지 마라. 아, 이것도 살인해. 시계야 너? 아, 저 한번 커버해준 게 너무 좋다. 와, 커버를 해줘서 살았지 내가 진짜. 너무 열받아. 아, 시계 있는 게 좋겠어. 내가 맞아주긴 했어. 치료 끝났고. 너도 동지감이네? 올라온다 얘. 나는 살, 나는 살려가면 안 돼. 난 막걸리야. 안 돼, 나는 이제. 막걸리라서 안 돼, 나는. 이거 켰고.
왜 안 살리러 가? 난 막걸리라고. 난 막걸리야. 난 살리러 가면 안 돼. 니들이 알아서 해줘야지. 뭐하냐? 아니 뭐해? 아니 각자 플레이야? 와, 돌아버리겠네. 진짜 각자 플레이야? 와, 나 살, 어, 시계 있네? 요즘 시계 많이 두나봐. 나는 시계 안 두는데. 칼찌? 칼찌스? 칼찌 있어? 칼찌 있어야지. 칼찌 없네, 이 새끼. 내가 살리고 싶은데 이게 쫓기고 있나봐. 아닌데? 동지감 다시 보였네. 동지감 실화냐? 야, 동질감 하나 때문에 살려고 시계? 저거 죽이는 건데 저 정도면. 야! 사람 죽여놨네 내가. 뭐야 너? 너 언제 여기 왔냐? 나 아래, 야 뭐야 너 왜 여기 있냐? 나 아까 아래 두 명 있었잖아. 와, 한 명 죽여놨어. 아이고. 뭐냐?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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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버려 다 버려! 너도 동질감이야? 요즘 동질감이 왜 이렇게 많아? 하, 저거를 어떻게 살려야 되나? 나 시계 없는데. 일단 대신 가져오긴 해야 돼. 와, 더 작업 봐라. 씨발, 더 작업. 와, 씨. 야, 저, 덧 어떻게 깨냐? 나 잡으러 온다.
아니, 씨발! 족같네! 족같네, 씨발! 살리지 마! 아, 그냥 나갈걸! 욕심, 아! 아, 각자, 각자 플레이가 맞았어. 이런 샹! 아, 개같네! 아, 그냥 문화가 나올걸! 아, 개같네. 아, 문 따고 나올걸. 아, 아, 진짜. 돌아버리겠네. 돌아버리겠어. 아, 결국에 나갔네, 니들은. 뭐 조대하고? 나갈 수 있나? 그거까지 해주겠다고? 맞아줘야지, 이 새끼야. 니가 맞아줘야 씨발 점수 같이 먹지. 니만 점수 먹으려고? 꺼져, 이 새끼야. 아, 이거 살리지 말았어야 됐네. 아, 나 진짜. 핀민 살리다가. 아, 근데 핀민이 날 살, 많이 살려줬다. 핀민이가 한 번, 두 번 줄, 한 번 살려줬구나, 나를. 나 할아버지 한 명, 두 번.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미칠 것 같아. 돌아버리. 오, 씨, 잼든까지 있어? 와, 잼든. <laughs> 잼든. <laughs>